자, 이걸 보면 이게 상자방입니다. 상자방. 상자 속에 자, 화살을 갖고 다녀. 자, 카, 수술 칼을 가지고 다녀. 재밌게 먼저 합니다. 그리고 쳐. 막 칠 숫자 칩니다. 수술한다는 이야기야. 수술하고, 자, 술, 이게 술 유자. 술 주자는 이게 술 주자고요. 봐봐요. 자, 이게 뭐냐면 상자 속에 화살, 화살 시 수술칼 가지고 다니면서 칠 숫자 친다. 수술한다. 그러고 난 다음에 술로 소독을 합니다. 알코올로. 누구예요? 의원이다. 의원의. 그리고 일본이나 중국에서는 요걸로 씁니다. 일본자도 되고 간체자도 된다는 이야기죠. 아까 질문하셔서 계속 그 말하는데 우리도 약자를 이렇게 써요. 의원의. 근데 이제 의원의 제가 재밌게 있는 것들을 했고 실제로는 이건 뭐냐면요. 이것은 자, 화살 시자잖아요. 화살 맞은 자리야. 화살 맞은 자리. 어. 거기를 알코올, 술로 소독을 한 다음에 이건 치료한다는 이야기야. 친다. 이 칠 숫자는 딱 때린다, 친다 뜻도 있지만 손놀림, 손놀림이라는 뜻도 있어요. 맞죠? 의원이죠. 어, 그게 제자 원리에 가까운 겁니다.